창밖으로 바람이 잔잔히 스칩니다. 시골 마을의 골목길엔 낙엽이 흩날리고 어느 집 굴뚝에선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정순은 마루에 앉아 콩을 고르고 있습니다. 손끝이 느려졌지만 그 동작엔 여전히 습관이 배어 있습니다. 주름진 손등 위로 오후 햇살이 내려앉습니다. 달력엔 설 전날이라 쓰여 있고 옆에는 딸 미정의 문자 하나가 번쩍입니다. 엄마, 이번 명절에 갈게요. 정순은 문자를 한참 바라보다 짧게 한숨을 쉽니다. 또 온대. 중얼거리며 휴대폰을 탁자 위에 내려놓습니다. 집안은 정돈되어 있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가라앉지 않습니다. 부엌 싱크대엔 새로 사둔 과일과 떡국 떡이 가지런히 놓여 있습니다. 평소라면 식구가 온다는 생각에 설레야 할 시간입니다. 그러나 정순의 표정엔 미묘한 그림자가 깔려 있습니다. 오면 또 집을 바꿔놓으려 안달이겠지? 그녀는 조용히 혼잣말을 합니다. 저녁이 다가오자 마을 방송에서 명절 인사는 따뜻하게, 거리두기도 함께라는 안내 멘트가 흘러나옵니다. 정순은 텔레비전을 켜고 가족들이 웃으며 떡국을 나누는 광고를 멍하니 바라봅니다. 광고 속 사람들의 웃음소리는 유난히 멀게 느껴집니다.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 그녀는 흐릿하게 웃습니다. 그때 집 앞에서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립니다. 이웃 옥분이 손에 고추장을 들고 들어섭니다. 정순 씨, 미정이 이번에도 온다며? 정순은 억지로 미소를 짓습니다. 예, 뭐. 옥분은 피식 웃으며 그래도 딸이 찾아오니 좋지 뭐. 라고 말하고 돌아섭니다. 문이 닫히자 집안엔 다시 적막이 깔립니다. 정순은 부엌으로 가서 냄비에 물을 올립니다. 잠시 뒤 물이 끓어오르고 김이 천천히 올라옵니다. 그 김 사이로 정순의 얼굴이 흔들립니다. 이번에는 얼마나 잔소리를 하려나. 에휴. 그녀는 낮게 중얼거립니다. 텔레비전에서는 뉴스가 흘러나오고 사회자는 귀성길 정체 시작이라 말합니다. 정순은 순간 미정이 운전대를 잡고 있을 모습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손녀 유진이 뒷좌석에서 창밖을 내다보는 모습도 그려봅니다. 그래, 손녀는 보고 싶지에는 죄 없지. 그녀의 목소리가 조금 부드러워집니다.
그러나 곧바로 미정의 말투가 떠오릅니다. 엄마, 요즘은 그렇게 안 해요. 그 말이 머릿속을 스치자 정순의 표정이 다시 굳습니다. 그녀는 물을 내리고 국그릇을 씻습니다. 물방울이 손등을 스칩니다. 그 순간 남편의 낡은 사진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사진 속 남편은 미소 짓고 있습니다. 정순은 잠시 그 사진을 바라보다 고개를 숙입니다. 당신 같으면 뭐라 했을까? 창문 밖에선 개 짖는 소리가 들리고 어둠이 마을을 덮습니다. 정순은 불을 끄고 방 안으로 들어가 앉습니다. 멀리서 기차 소리가 희미하게 들립니다. 그녀는 이불을 덮으며 다시 한번 휴대폰을 봅니다. 화면엔 아직 답장 쓰다 만 문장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 오너라. 그 뒤에 커서가 깜빡입니다. 정순은 잠시 고민하다 결국 그 문장을 지웁니다. 방 안엔 시계 초침 소리만 또각또각 울립니다. 그녀의 눈이 천천히 감기며 마지막 한숨이 조용히 흩어집니다. 밤은 깊어가고 명절의 시작은 그렇게 불안한 고요 속에서 스며듭니다. 이튿날 아침 마을 앞 도로에 하얀 차 한 대가 천천히 멈춰섭니다. 엔진이 꺼지고 문이 열리자 미정이 손에 커다란 가방을 들고 내립니다. 그 뒤로 유진이 어깨에 배낭을 메고 따라 나옵니다. 정수는 마당에 서 있다가 잠시 그 모습을 바라봅니다. 엄마, 저희 왔어요. 정수는 미소를 짓지만 표정엔 어딘가 긴장감이 배어 있습니다. 그래, 왔냐? 추운데 얼른 들어와. 세 사람은 신발을 벗고 거실로 들어섭니다. 미정은 도착하자마자 주변을 둘러봅니다. 엄마, 여전히 이 커튼 안 바꾸셨어요? 정수는 짧게 대답합니다. 그게 뭐 어때서? 미정은 커튼을 걷고 먼지를 털어냅니다. 그러고는 청소기를 꺼내 마룻바닥을 훑기 시작합니다. 정수는 불편한 듯 주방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제 오자마자 또 시작이네. 그녀의 중얼거림이 작게 흘러나옵니다. 유진은 마당으로 나가 닭장을 구경하며 즐겁게 웃습니다. 할머니, 닭이 진짜 있어요. 정순의 얼굴엔 잠시 부드러운 미소가 스칩니다. 그럼 우리 집 닭이야. 알도 낳지. 그러나 그 따뜻한 순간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주방에선 미정이 냄비를 들고 있습니다.
엄마, 된장국 끓이실 거예요? 제가 좀 간 맞출게요. 정수는 놀란 듯 돌아섭니다. 내가 이미 간을 맞췄는데? 그래도 짜면 유진이가 못 먹잖아요. 그럼 내가 끓여라, 아예. 정순의 목소리가 살짝 날카로워집니다. 미정은 잠시 멈칫하지만 곧 아무렇지 않게 국자를 들어 올립니다. 주방엔 된장 냄새가 퍼지고 두 사람의 발소리가 엇갈립니다. 식탁에 앉은 유진은 분위기를 눈치채고 조심스럽게 젓가락을 듭니다. 할머니, 이거 맛있어요. 정수는 그 말을 듣고 잠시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하지만 시선은 여전히 미정을 향해 있습니다. 미정은 그런 눈빛을 느끼며 국을 한 번 더 떠봅니다. 서로 아무 말 없이 식탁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은 채 단지 수저 부딪히는 소리만 들립니다. 창밖으로는 바람이 불어오고 커튼이 흔들립니다. 그 흔들림 속에서 두 사람의 마음도 미묘하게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다음 날 아침 햇살이 부엌 창문을 비추자 미정은 이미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세탁기에서 돌아가는 물소리와 함께 그녀는 이불을 들고 마당으로 나왔습니다. 엄마, 이불은 좀 말려야겠어요. 곰팡이 냄새가 나요. 정수는 마루에서 신문을 덮던 손을 멈춥니다. 내가 할 거야. 괜히 건드리지 마. 엄마, 그냥 제가 할게요. 금방 끝나요. 정수는 대답하지 않고 일어나 느릿하게 이불 한쪽을 잡습니다. 두 사람의 손이 잠시 스칩니다. 그때 마을길을 지나던 옥분이 소리칩니다. 어이쿠, 딸 왔구나. 명절이네, 명절. 정수는 억지로 웃으며 답합니다. 그러게, 벌써 잔소리를 얼마나 해대는지. 그 말에 미정의 표정이 굳습니다. 그러나 아무 말 없이 빨래 집게를 꾹 눌러 꽂습니다. 옥분은 둘의 기류를 눈치채곤 끓여 오랜만에 즐거운 시간들 보내라고 서둘러 자리를 뜹니다. 잠시 적막이 흐릅니다. 바람이 빨랫줄 사이를 지나가며 이불을 펄럭입니다. 미정은 그 소리를 들으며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엄마, 냉장고 정리 좀 할게요. 정수는 다시 신문을 들지만 눈은 글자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부엌에서 플라스틱 뚜껑 여는 소리가 잇따라 납니다. 이거 유통기한이 작년이네, 작년. 버릴게요. 그거 아직 먹을 수 있어. 나 혼자 사는데 뭐 그렇게 따져. 그래도 오래된 건 몸에 안 좋아요. 아니, 놔두래도 내가 괜찮다는데 왜 그러니?
미정이 반찬통을 들고 나서려는 순간 정순이 재빨리 손을 뻗어 막습니다. 두 사람의 손끝이 닿으며 반찬통이 흔들리고 국물이 흘러내립니다. 유진은 그 소리에 놀라 방문을 빼꼼 열어봅니다. 정순은 손을 털며 괜찮아, 흘린 거야 라고 말하지만 목소리가 떨립니다. 유진은 방으로 돌아와 조용히 스케치북을 꺼냅니다. 하얀 종이 위에 밥상 두 개를 그립니다. 하나는 웃는 얼굴들, 하나는 서로 돌아선 그림자입니다. 그녀는 색연필을 내려놓고 한참을 바라봅니다. 밖에서는 여전히 두 어른의 발소리가 맞부딪히며 작은 부딪힘이 쌓여갑니다. 햇살은 여전히 따뜻하지만 공기 속엔 묘한 냉기가 감돕니다. 이날의 평범한 아침은 그렇게 조금씩 삐걱이며 어긋나고 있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부엌에 다시 불이 켜집니다. 냄비에서 된장국이 보글보글 끓고 식탁에는 반찬들이 차려집니다. 정수는 숟가락을 가지런히 놓으며 중얼거립니다. 그냥 조용히 먹기나 하지. 미정은 주방 앞에서 약봉지를 들고 섭니다. 엄마, 이거 혈압약이에요. 하루에 한 번은 꼭 드셔야 돼요. 정수는 고개를 돌리며 말합니다. 됐어. 괜히 약으로 배 채우겠네. 엄마, 요즘은 관리해야 오래 사실 수 있어요. 정순의 얼굴이 굳습니다. 내가 그렇게 오래 살았어? 뭘 안다고 그래? 잠시 정적이 흐릅니다. 그 틈에 유진이 젓가락을 들어 보입니다. 할머니, 이 나물 맛있어요. 정수는 미소를 지어 보이지만 미정의 눈길은 여전히 날카롭습니다. 이 나물, 기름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엄마는 이런 거 자주 드시면 안 돼요. 기름 좀 먹는 게 뭐가 어때서. 평생 이렇게 먹었어. 미정은 국자를 들며 국을 덜어봅니다. 아유, 이건 또 왜 이렇게 짠 거야? 유진아, 너무 짜니 먹지 말고 다른 거 먹어. 정순의 손이 순간 멈춥니다. 그럼 내가 끓이지 그랬냐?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간할 때 같이 보시라고 했잖아요. 됐다고 했지. 정순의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순간 식탁 위가 조용해집니다. 유진이 움찔하며 고개를 숙입니다. 된장국 냄비가 살짝 흔들리며 국물이 가장자리에 튑니다. 이제 그만 좀 하세요, 엄마. 미정은 낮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어디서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러냐? 정순이 맞받아칩니다. 그때 유진의 젓가락이 떨어지며 땅소리가 납니다. 할머니, 엄마 싸우지 마세요. 그러나 둘 다 대답하지 않습니다.
정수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냄비를 옮기려다 손이 미끄러집니다. 된장국이 쏟아지며 바닥에 흑빛 국물이 번집니다. 유진이 놀라 울음을 터뜨립니다. 미정은 아이를 안고 뒤로 물러서며 매번 이렇게 싸우는 것도 지긋지긋해 정말. 정수는 국물이 번진 바닥을 바라보다 걸레를 집어들고 무릎을 꿇습니다. 그녀의 손이 젖은 바닥을 닦을 때마다 눈가에 맺힌 물기가 함께 떨어집니다. 방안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습니다. 정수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걸레만 짜냅니다. 그녀의 어깨가 느리게 오르내립니다. 그날 밤 식탁 위에 밥은 식어가고 세 사람의 말은 그 자리에 멈춰버렸습니다. 이른 새벽 하늘은 아직 어둑했습니다. 안개가 마당을 덮고 먼 곳에서 새소리가 나지막히 들렸습니다. 정수는 마루에 앉아 조용히 창밖을 바라봅니다. 부엌엔 설거지하지 못한 그릇들이 그대로 쌓여 있습니다. 방 안에선 미정이 조용히 짐을 챙기고 있습니다. 가방 지퍼가 닫히는 소리가 공기를 가릅니다. 유진이 졸린 눈으로 엄마를 바라보며 묻습니다. 엄마, 할머니는요? 할머니는 좀 쉬셔야지. 인사드리고 가자. 문이 열리자 찬 공기가 방 안으로 들어옵니다. 정수는 놀란 듯 몸을 돌립니다. 미정은 신발을 신으며 짧게 말합니다. 엄마, 우리 먼저 가볼게요. 그래, 가라. 정수는 고개를 들지 않습니다. 유진이 조심스레 다가옵니다. 할머니, 다음에 또 올게요. 정수는 그 말에 잠시 미소를 짓지만 눈빛은 흔들립니다. 그래, 조심히 가라. 감기 걸리지 말고. 그녀는 손끝으로 아이의 머리를 쓸어내립니다. 차 시동이 걸리자 공기가 진동합니다. 미정은 운전석에 앉고 유진은 뒷좌석에서 창문을 내립니다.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정수는 마당 끝까지 걸어나와 손을 들어 올립니다. 하지만 입에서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차가 천천히 골목길을 빠져나갑니다. 흙먼지가 일고 불빛이 점점 멀어집니다. 정수는 그 자리에 한참 서 있습니다. 손끝이 허공에서 떨립니다. 차가 완전히 사라진 뒤에야 그녀는 천천히 돌아섭니다. 집안은 조용했습니다. 식탁 위엔 식지 않은 국그릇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정수는 그릇을 치우려다 그대로 멈춥니다. 냄비 안엔 아직 어제의 된장국이 남아있고 식은 국물 위로 기름막이 떠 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국자를 들어 한 모금 떠봅니다.
입안에 퍼지는 짠맛이 가슴을 찌릅니다. 정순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냉장고 문을 엽니다. 미정이 버리려던 반찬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녀는 그 통을 꺼내며 중얼거립니다. 다 먹을 수 있구만. 뚜껑을 열자 익숙한 냄새가 퍼지고 눈가가 젖습니다. 벽에 걸린 가족 사진이 기울어 있습니다. 정순은 조심스레 사진을 바로 세웁니다. 남편의 웃음이 빛바랜 액자 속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녀는 한참 그 얼굴을 바라보다가 낮게 속삭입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당신은 뭐라 했을까? 시계 초침 소리만 또각또각 울립니다. 바람이 창문을 스치며 커튼이 살짝 흔들립니다. 정순은 마루에 앉아 두 손을 무릎 위에 모읍니다. 눈을 감은 그녀의 얼굴엔 후회와 고요가 겹쳐집니다. 그렇게 명절의 밤은 정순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천천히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흘렀습니다. 마을의 눈이 녹고 지붕 위엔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았습니다. 정순은 우체부의 자전거 소리에 고개를 듭니다. 우체부가 현관 앞에 봉투 하나를 두고 떠납니다. 낯선 글씨체가 눈에 들어옵니다. 보내는 이는 미정. 정순은 봉투를 들고 천천히 부엌으로 들어옵니다. 물주전자가 아직 따뜻하게 식지 않은 자리 위에 편지를 올려놓습니다. 손끝이 잠시 망설입니다. 그리고 조심스레 봉투를 엽니다. 안에는 얇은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엄마의 집은 제게도 여전히 고향이에요. 제가 너무 바쁘단 이유로 엄마의 삶을 함부로 바꾸려 했던 것 같아요. 이번엔 엄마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먼저 연락드릴게요. 글씨가 삐뚤빼뚤하게 번진 곳마다 미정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정순은 편지를 가만히 접어 무릎 위에 올려둡니다. 그녀의 입가에 작은 미소가 번집니다. 창문 밖에서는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마을길을 뛰어가는 꼬마들이 연을 날리고 있습니다. 하늘 위로 하얀 연이 흔들리며 올라갑니다. 정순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한참을 서 있습니다. 눈시울이 뜨거워지고 숨결이 잔잔히 떨립니다. 그때 옥분이 담장 너머로 얼굴을 내밉니다. 정순 씨, 딸 또 왔대? 정순은 살짝 고개를 저으며 대답합니다. 아니요. 이번엔 내가 가보려고요. 아이고, 그거 잘 됐네. 괜시리 시간 아깝게 싸우지들 말고. 정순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녀는 방으로 들어가 낡은 옷장 문을 엽니다.
옛날부터 아껴둔 코트를 꺼내 다림질을 시작합니다. 다리미에서 김이 피어오르고 그 향이 방안을 따뜻하게 채웁니다. 이번에 가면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딸인데 잘 풀고 와야지. 그녀의 목소리가 단단하게 울립니다. 책상 위에서 편지가 바람에 살짝 흔들립니다. 정순은 편지를 조심히 접어 외투 주머니에 넣습니다. 그녀의 손길엔 더 이상 망설임이 없습니다. 밖으로 나가며 구두를 깨어 신습니다. 마당의 햇살이 눈부십니다. 바람은 차지만 마음은 따뜻합니다. 정순의 걸음은 느리지만 한결 가볍습니다. 그녀의 그림자가 담장을 넘어 도로 끝까지 이어집니다. 이제 오랜 기다림은 끝나고 작은 용기가 길을 열고 있었습니다. 버스터미널의 공기는 북적였지만 정순의 걸음은 조용했습니다. 커다란 가방 대신 작은 꽃다발 하나만 들고 있었습니다. 차창 밖으로 지나가는 논과 산맥이 천천히 뒤로 밀려갑니다. 오래된 버스의 흔들림 속에서 그녀는 주머니 속 편지를 다시 만집니다. 그 속의 글자들이 손끝에서 온기를 전합니다. 버스가 멈추고 도시의 소음이 밀려듭니다. 정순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일어섭니다. 손에 쥔 꽃다발이 약간 흔들립니다. 길가엔 차들이 빽빽하고 매캐한 냄새가 코끝을 스칩니다. 아이고, 이런 데서 어떻게 산담. 그녀는 스스로에게 속삭이듯 말합니다. 지도를 보며 몇 번을 골목을 돌다 보니 낯선 아파트 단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회색 벽과 규칙적인 창문들, 그 사이로 나무 몇 그루가 서 있습니다. 정순은 잠시 서서 건물 번호를 확인합니다. 백삼 동 육백사 호. 그녀는 숨을 고르고 천천히 계단을 올라갑니다. 문 앞에 도착했지만 초인종을 누르지 못한 채 발끝만 바라봅니다. 내가 괜히 온 건 아닌가, 또 뭐라 하는 거 아냐? 그녀의 손가락이 공중에서 맴돕니다. 그때 안쪽에서 인기척이 납니다. 잠시 후 문이 찰칵 소리를 내며 열립니다. 할머니, 유진의 목소리가 밝게 터집니다. 정순은 놀라 뒤로 반 발짝 물러섭니다. 하지만 곧 미소가 번집니다. 아이고, 우리 유진이. 유진은 달려와 정순의 허리를 꼭 끌어안습니다. 뒤따라 나온 미정은 순간 멈칫합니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칩니다. 미정의 얼굴엔 놀람과 반가움이 뒤섞여 있습니다. 엄마 어떡해. 정순은 말없이 꽃다발을 내밉니다.
이거 받아라. 내가 좋아하는 꽃이잖니. 미정은 조용히 꽃을 받습니다. 손끝이 살짝 떨립니다. 그들의 사이로 따뜻한 공기가 흘러듭니다. 잠시의 침묵 뒤 유진이 말합니다. 우리 같이 밥 먹어요. 정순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래, 그러자. 식탁 위에 국수가 놓이고 세 사람의 손이 나란히 움직입니다. 그릇에서 김이 오르고 공기 중엔 다시 집 냄새가 납니다. 유진의 웃음이 퍼지고 미정의 표정이 조금씩 풀립니다. 정순은 국수를 한 입 먹으며 속삭입니다. 제법 잘 끓였구나. 창밖에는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작은 창문 너머로 하얀 세상이 번집니다. 세 사람은 말없이 눈을 바라보며 조용히 웃습니다. 그 웃음 속에는 오랜 오해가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 사이엔 따뜻한 겨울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마을엔 봄 기운이 찾아왔습니다. 바람은 부드럽고 산에는 연두빛이 번집니다. 정순은 마당에 흙을 고르고 있습니다. 손바닥엔 흙냄새가 배어 있고 옆엔 새로 심은 화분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그녀는 허리를 곧추 세우며 숨을 고릅니다. 화분 옆에는 유진이 그려준 그림이 놓여 있습니다. 색연필로 그린 세 사람의 얼굴 모두 웃고 있습니다. 정순은 그림을 손끝으로 매만지며 웃습니다. 이 녀석, 손재주도 좋아졌네. 그녀는 물뿌리개를 들어 화분에 물을 줍니다. 투명한 물방울이 햇살을 받아 반짝입니다. 마당 가득히 퍼지는 물소리와 새소리가 어우러집니다. 그 소리 사이로 정순의 얼굴엔 평온이 깃듭니다. 그때 부엌 쪽에서 전화벨이 울립니다. 정순은 흙 묻은 손을 털며 천천히 안으로 들어갑니다. 전화기 화면엔 미정이라는 이름이 반짝입니다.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다 천천히 전화를 받습니다. 엄마, 저예요. 그래, 들린다. 이번 주말에 유진이랑 내려갈게요. 같이 밥 먹어요. 정순의 눈가에 잔잔한 미소가 번집니다. 그래, 오너라. 이번엔 된장국 안 짜게 끓일게. 전화기 너머로 웃음소리가 퍼집니다. 통화를 마친 정순은 조용히 창문을 엽니다.
봄바람이 커튼을 스치며 들어옵니다. 화분의 잎사귀가 살짝 흔들립니다. 그녀는 밖을 바라보며 나직하게 말합니다. 이제야 마음이 편해지는구나. 햇살이 마당 가득히 번집니다. 새싹이 흔들리고 정순의 얼굴에도 빛이 비춥니다. 그녀는 다시 물뿌리개를 들어 화분에 물을 줍니다. 하늘은 푸르고 공기는 따뜻합니다. 집안에는 더 이상 적막이 없습니다. 바람, 햇살, 그리고 웃음의 잔향이 함께 머뭅니다. 이제 정순의 집은 다시 가족의 온기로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따뜻한 봄날처럼 그녀의 마음도 천천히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가족의 사랑은 언제나 곁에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가까워서 그 소중함을 미처 알아채지 못할 뿐이죠. 당신은 마지막으로 가족에게 따뜻한 말을 건넨 게 언제인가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이번 주엔 따뜻한 말 한마디 꼭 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톡톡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마음을 두드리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